우리나라 고유의 도자기 기술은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아왔죠. 특히 고려청자와 조선백자 사이 만들어진 분청사기의 독창성은 높은 평가를 받아왔는데요. 한국도자재단이 분청사기의 미를 감상할 수 있는 전시회를 시작했습니다. 백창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한국 도예계의 거장 신상호 작가의 아프리카 시리즈 헤드입니다. 하얀 도자기 위에 새겨진 얼굴과 눈, 머리카락 대신 그어진 선과 아크릴 물감, 추상적이고 역동적인 분청 기법을 활용해 더욱 생동감이 넘칩니다. 다 쓴 연탄을 활용한 작품인 탄. 박성욱 작가의 이 작품도 분청의 여러 기법 중 하나인 덤벙 기법을 사용해 만들어졌습니다. 고려시대와 조선시대를 잇는 시기 서민부터 궁궐까지 폭넓게 쓰이던 분청사기의 아름다움이 현대에 소환됐습니다. 한국도자재단은 경기도자미술관에서 기획전 '오늘 분청'을 진행합니다. 이번 전시는 한국 도자의 예술적 가치를 탐색해보기 위해 기획됐습니다.
현대의 분청은 과거의 분청에 비해 그 내용과 형식 면에서 훨씬 더 다양해졌는데요. 현대 작가들은 그 분청이라는 오래된 양식에 그 각자의 해석과 사유를 보태서 새로운 분청의 세계를 창조하고 있습니다.
전시 일 부 분청의 속내에서는 분청을 통해 보는 현대사회를, 이 부 분청의 표정에서는 현대 분청의 독자적인 모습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또 분청의 몸짓에서는 지난 이천십삼 년 진행된 퍼포먼스를 담은 영상도 상영됩니다. 이번 전시에서는 이십 대부터 칠십 대 원로 작가까지 스물일곱 명의 작가, 백여 점의 작품을 선보입니다.
어, 분청의 큰 주제로 하면서도 그 안에서 전통을 계승하는 작가들, 그리고 그 늘 새로움을 자, 어, 추구하는 작가들의 세대를 잇는 여정을 좀 함께 만나보시는 자리가 될 것 같습니다.
한편 이번 기획전시는 오는 팔월 십칠일까지 네 달간 진행될 예정입니다. Btv 뉴스 백창희입니다.